선생님 수업 준비하시는지.
아, 네, 뭐 상관없습니다. 저. 네.
아, 제가 촬영을 세 지문 해야 돼가지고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런가요? 아, 네, 저는 상관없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혹시 괜찮으실까요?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괜찮습니다.
아니, 뭐, 네, 다른 데 가도 되긴 하는데.
네. 아, 아닙니다. 여기 계셔도 됩니다.
아, 예.
네. 자, 외부지문 8번 들어가겠습니다. 8번을 보면 highly successful people 까지가 주어이고 highly가 이제 very랑 같은 뜻이죠. 매우란 뜻입니다. 매우 성공적인 사람들은 have three things in common. Have 목적어 in common 이라고 하면 목적어를 공통점으로 갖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세 가지를 공통으로 갖고 있다고 합니다. 성공적인 사람들이. 첫 번째가 motivation, 동기라는 뜻입니다. 동기. 나는 성공할 거야 라는 그런 동기. 두 번째가 ability, 능력. 세 번째가 opportunity, 기회. 요거 세 가지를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점으로 갖고 있더라. 자, 그러면서 이것은 의미한대요. That we need a combination of motivation, talent, and luck. 이까지 한번 끊어볼게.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combination 이 단어가 중요하겠네. 결합이라는 뜻이지. 자, 우리는 동기, 재능, 그리고 행운 이 세 가지의 결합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지금 살짝 paraphrasing이 되어 있긴 하거든. 아까 ability가 talent로, opportunity가 luck으로 이렇게 paraphrasing 되어 있고 if we want to succeed, 만약에 우리가 성공하고 싶으면 그래서 결국 첫 번째 문장이랑 두 번째 문장은 결국엔 똑같은 소리다. 우리가 성공하고 싶으면 동기, 재능, 기회 세 가지가 필요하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서 however 역접의 연결 접속 부사가 나오면서 전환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there is one more very important factor. 이거 세 가지 말고도 하나 더 매우 중요한 요인이 있다고 하네. 자, 그 네 번째 ingredient 성분은 바로바로 interaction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다.
자, 성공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네 번째 요소. 그게 바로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다. 자, 이 빈칸 부분이 지금 주제와 일치하기 때문에 이 방금 네모 표시해 놓은 부분은 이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This is critical. 자, 타인과의 상호작용이 중요하대. 매우 중요하대. 하지만 often neglected. 중요하긴 하지만 종종 무시되기도 한다라는 거지. 자, 주어가 this이기 때문에 ing로 가지 말고 pp로 간다는 거 문법 하나만 체크할게요. 자, 계속 읽어보면 Every time we interact with another person at work 까지 끊어주고 every time은 요거는 이제 접속사인데 whenever이랑 같은 뜻이지. 뭐뭐 할 때마다. 자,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절이 따라옵니다. 자, 그래서 at work, 직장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할 때마다 we have a choice to make. 우리는 해야 할 선택지를 갖고 있대. 구체적으로 are we going to give more? 우리가 좀 더 많이 줄 것인가? 아니면 take more? 좀 더 많이 받을 것인가? 그것도 아니면 단지 match what we give with what we take. 구조가 어떠냐면 match A with B 이 구조지. 해석은 match가 일치시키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A와 B를 일치시키다라고 하면 되겠네. 자, 그래서 아니면 그냥 what we give 이 부분이 A 자리입니다. 우리가 주는 것을 무엇과 what we take 우리가 받는 것과 일치시킬 것인가. 이런 세 가지 선택지를 우리는 갖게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에서 기본적으로 나는 좀 더 많이 주고 싶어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난 또 많이 받고 싶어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진짜 계산적으로 내가 받는 만큼만 줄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매치시키다 라는 그런 의미이고, 그 다음 takers might seem the most successful. 자, 이런 상황일 때 결국에는 받는 사람이 가장 성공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 받는 게 좋은 거니까. 자, 근데 하지만 one study showed that 어떤 연구는 that 이하를 보여주었다라고 하는데, 자, 내용을 보면 가장 성공적인 사람들이 결국에는 were givers, 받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글이 끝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이 소재 부분이 나와 있다시피 성공의 핵심 요인은 타인과의 상호작용, 더 나아가서 주는 것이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9번 지문으로 갈게. 자, 바로 들어갑니다. Several years ago, 몇 년 전에 researchers, 연구자들이 ran an experiment. 자, run an experiment라고 하면 뭐 실험을 시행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연구자들이 한 실험을 시행했다. 자, 근데 수식 들어갈게. 어떤 실험이냐면 where people were asked to write about emotionally negative experience for 15 to 20 minutes a day for 3 or 4 straight days. 자, 이렇게 관계부사 where절이 experiment를 수식하고 있는 거거든. 자, 그러면 어떤 실험인데? 보니까 사람들이 were asked, 요청받은 거야. 수동태니까. 자, 뭐 하도록? 이렇게 하도록. 감정적으로 부정적인 경험에 대해서 to write. 한번 써보세요. 써보도록 요청받은 거지. 까지 됐을까? 그 다음, 자, 15분에서 20분 동안 하루에, 그 다음에 또 뭐 동안? 3일에서 4일 연속, 3, 4일 연속 해가지고 하루에 한 15분에서 20분 동안 자신의 감정적인, 부정적인 감정 경험에 대해서 적어보세요 라고 요청받았던 그런 실험을 시행했다라는 거지. 자, 관계부사 where절이 지금 보면 주어, 비동사, 보어까지 완전한 절이기 때문에 반드시 where로 가줘야 되고 이 자리에 관계대명사 which는 절대 올 수가 없다라는 거. 요거 하나 체크할게. 자, 관계부사 where를 다른 표현으로 바꾸고 싶으면 뭐 in which 정도로는 충분히 바꿀 수가 있겠네. 전치사를 하나 쓰면 되니까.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실험의 내용은 아시겠죠, 지금? 넘어갑니다. Compared to people. 사람들과 비교해서. 수식 또 들어갈게. 어떤 사람들? Who were told. 자, be told니까 들은 사람들이겠죠. 뭐라고 들었어요? To write about non-emotional topics. 오케이. 자, 비감정적인 주제에 대해서 한번 써보세요 라고 들은 사람들과 비교해서 여기까지 끊어주고 those, those는 사람들이지. 또 수식 들어갈게. Who wrote about emotionally negative experiences 까지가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니까 끊고 수식. 감정적으로 부정적인 경험에 대해서 썼던 사람들은 그 다음에 felt가 동사 자리, felt 느꼈다. 자, 뭐라고 느꼈다? Their physical health, 자신들의 신체적인 건강이 had improved, 향상되었다고 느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실험 내용이 좀 재미있습니다. 피실험자들한테 자신이 경험한 그 부정적인 감정 경험에 대해서 써보세요라고 했더니, 자, 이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신체적인 건강이 더 좋아졌더라. 그런 내용입니다. 자, 문법을 좀 보면 여기 had PP가 들어가 있지. 왜냐하면 felt, 기존 동사가 felt야. 느꼈던 것보다 그 이전에 자신의 신체가 향상되었기 때문에 과거 완료 had PP가 들어가 있는 거. 이거 문법적으로 좀 봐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later 나중에, 아, 아니네요. later이 studied 수식하네. 자, 나중에 연구들은 that 이하를 또 발견했다. 감정적인 글쓰기가 boosted니까 끌어올렸다 이 말이야. 무엇을? Immune function. 어떤 면역의 기능을. 첫 번째는 면역 기능. 두 번째가 또 병렬 구조입니다. Brought about drops in blood pressure. 혈압에 있어서의 하락을 brought about 이랑 같은 게 cause. 초래하다, 야기하다. 자, 첫 번째, 면역 기능이 좋아졌어. 두 번째, 혈압도 낮아졌어. 세 번째는 우울감의 느낌도 감소했어. 세 번째. 네 번째는 그 일상적인 기분이 또 elevated, 향상했다라는 뜻이겠지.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부정적인 자신의 경험에 대해서 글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네 가지가 좋아졌더라. 오케이. 후속 연구가 발표된 겁니다. Now, 이제 over several years after the first experiment, 그 첫 실험 이후에 몇 년 동안 이제 more than 100 similar studies, 100개 이상의 유사한 연구들이 have been conducted, 수행되어 오고 있다. 이것도 문법 들어가 있습니다. Have been pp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겠지. 그래서 been이 들어가 있는 거 꼭 체크하시고 수행되어 오고 있다. 어디에서? 전 세계에서. 자, 그리고 they have shown that, 그 연구들은 that 이하를 보여주었다 라고 하면 되겠고 the mere act, 단순한 행동이지. The mere act가 지금 주어의 핵이겠다. 주어의 핵심. The mere act. 자, 어떤 단순한 행동? Of translating negative emotions into words. 이러한 단순한 행동이야. 해석을 해보면 부정적인 감정을 글로 바꾸는 단순한 행동이, 됐죠? 주어는 지금 mere act니까 반드시 단수 동사로 받아줍니다. is 뭐뭐이다.
그 다음에 숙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Be associated with, 뭐뭐와 연관되다. Consistently는 뭐 일관성 있게 라는 뜻이고. 자, 그러면 다시 부정적인 감정을 글로 바꾸는 이 단순한 행동이 일관적으로 일관성 있게 무엇과 연관된다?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건강의 향상과 연관되더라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라고 하면서 글이 마무리됩니다. 자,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서 글을 쓰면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 둘 다가 개선될 수 있다라는 것이 글의 요지였습니다. 자, 곧바로 마지막 10번 지문으로 갈게요. 10번 지문의 소재는 Artificial Intelligence, 소위 말하는 이제 인공지능이죠. AI. 자, AI가 has developed so much, 너무나도 많이 발전을 해서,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구문이 들어가 있네. So that 구문. 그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자, AI가 너무나도 많이 발전을 해서 that 그 결과 it threatens human intelligence. AI가 인간의 지능을 threatens, 위협한다라는 뜻이지. 위협한다. 자, 그러면서 1997년에 커다란 체스 경기가 있었대. 근데 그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were sure, 확신했다는 거야. 무엇을? That humans were smarter than AI. 자, 그 당시에는 적어도 인간이 AI보다는 똑똑하겠지 라고 이제 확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랑 조금 다른 거죠. 자, 그러면서 The World Chess Champion. 여기서 지금 세계의 체스 챔피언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AI가 아니라 사람. 그리고 이 뒤쪽에 IBM's Computer Deep Blue가 나오죠. 이게 바로 AI인 거예요. 이 사람과 AI가 played chess, 체스를 한 판 붙은 거죠. 그 다음 what was the result? 결과가 어땠을까? 결과가 놀랍게도 딥 블루가 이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갖고 있었던 사람들의 통념이랑 이 경기의 결과가 지금 다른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that 그것이, 여기서 그것은 AI가 인간 체스 플레이어를 이겼다는 것. 그것이 received a lot of attention. 많은 주목을 받았대. 그리고 was on every major media outlet at that time. 그 당시에 모든 주요한 미디어 기관에 이렇게 보도가 됐겠지. 자, 그러면서 the same thing, 똑같은 것이 happened, 발생했다. 오케이. Happen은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로 쓰면 안 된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the same thing was happened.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출제가 되면 이거 틀렸다는 거 잡아낼 수 있어야 되겠네요. 오케이. 자, 똑같은 것이 발생했대. 언제? 이세돌이. 이세돌이 누구냐면 동격 설명 바둑 챔피언이야. 바둑 챔피언 이세돌이. 그 다음에 여기 알파고가 나오지. 얘가 지금 AI인 거야. AI. 구글의 딥마인드 알파고에게 졌을 때, 2016년에 졌을 때 똑같은 일이 발생했다. 얘들아, 여기서 똑같은 일이 발생했다는 건 누가 이겼다는 걸까? 그치? 아까 체스 플레이, 체스를 붙었을 때 AI가 이겼지. 똑같은 것이 발생했으니까 AI가 이세돌에게 이겼다라는 거지. 그 다음 Some believe that AI mimics human subconscious decision. 자, 일부 사람들은 믿는데 뭐라고 믿어? AI가 인간의 subconscious, 어떤 잠재의식적인 결정을 mimic, 모방한다고 믿는다. Mimic이랑 바꿔 쓸 수 있는 단어가 imitate, 모방하다. Imitate, 모방한다고 믿는다. 자, 그러는 한편 other people are worried that 다른 사람들은 that 이하를 걱정한대. 자, 뭘 걱정한다? AI will get so smart that it might rule humans in the near future. 이걸 걱정하는 거지. 여기서도 지금 so that 구문 들어가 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자, AI가 너무 똑똑해져가지고 그것이 가까운 미래에 인간을 지배할지도 모른다는 것을 걱정하고 있다. 이렇게 되겠지. 룰이 여기서 동사로 쓰이고 있는데 뭐 다스리다, 지배하다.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는 뭐 govern 정도, govern 이 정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컨트롤도 괜찮겠고. 자, 그 다음 they say that 그들은 말한다. AI가 will possibly degrade human worth and human dignity. 자, 그들은 AI가 아마도 인간의 가치와 dignity, 존엄성, 인간의 존엄성을 degrade, 훼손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그들은 말한다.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의 반대말로 degrade가 들어가 있으니까 단어까지 잘 체크해 주시고 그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